일일사 보자. 번호가 반복된 게 많으니까 굉장히 기분 좋아. 어, 직각 삼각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이구, 직각 삼각형이 이렇게 안 생겼겠지. 직각 삼각형을 내 맘대로 잡았어. A가 아니겠네. 이놈이 A, 이놈이 B, 이놈이 C냐? 얘가 루트 육이냐? 그래요? 음. 그러면 비씨의 삼 등분점을 똑똑 찍었네. 에이비의 제곱, 에이피의 제곱, 에이큐의 제곱, 에이씨의 제곱을 구해주세요. 그러면 어, 이것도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지. 그림을 애초부터 이렇게 그려버리니까 어디에 놓아줄 수 있습니다? 좌표평면에 놓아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겠어요? 어. 좌표평면에 놓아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될 거야. 그러면 여기서 내가 알고 있는 게 이 점의 좌표를 C, 영이라고 놓지 말자. 삼 씨, 영이라고 놓을게요. 왜냐면 삼 등분 점들을 다 표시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삼 씨로 놓은 거야. 일부러 계산 편하려고. 이 점의 좌표를 뭐라고 놓을 거야? 영, 삼 비라고 놓아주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뭐로 놔둬도 되는데 B로 놔둬도 되는데 각각의 점들을 삼 등분 할 거니까 얘를 삼 비로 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비씨의 거리는 무엇이 될 거냐면 삼 씨의 제곱 플러스 삼 비의 제곱은 루트 육의 제곱이 되네요. 첫 번째. 그래서 구 비의 제곱 플러스 씨의 제곱은 육, 비의 제곱 플러스 씨의 제곱은 삼분의 이라고 쓸 수 있네요. 오케이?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들을 이제 놔둬줄 수 있잖아. 얘는 뭐가 돼요? 뭐 콤마? 그렇지. C, 이비. 얘는 뭐가 돼요? 그렇지. C, 아이지. 이씨, B. 그러면 각각의 제곱 제곱을 구해줄 수 있네. 제곱 제곱 구해봤더니 삼 비의 제곱, C의 제곱 플러스 이 비의 제곱 플러스 이 씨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삼 씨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그러면 우리가 이게 무엇만 남아있으니까 B의 제곱 C의 제곱만 남아있으니까 B의 제곱이 구, 사, 일, 십사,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되고 십사 곱하기 삼분의 이, 삼분의 이십팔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삼 엘을 구하라고 했지? 삼 엘, 응, 뭐? 이십팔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간단하지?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다음 봅시다. A, Y는 X 위에 한 점 A를 꼭지점을 하는 정삼각형이 있어. 무게중심이 원점이야. 넓이가 삼십육 루트 삼일 때 다음을 구해주시오. 삼십육 루트 삼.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되지. 요렇게 하면 그리지 않냐? y는 x라는 점 위에 A가 있어요. A가 똑 있어. 이 위에 A가 있는데 이 A에서 무게중심이 되게끔 이게 무게중심이 돼. 그렇지. A X좌표, Y좌표의 곱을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네. 정삼각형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완벽하다. 완벽하지? 아니어도 완벽해. 무게중심이니까 몇 대 몇? 이 대 일. 그러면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의 제곱. 한 변의 길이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육, 이, 십이의 제곱. 오케이? A가 한 변의 길이가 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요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육 루트 삼이 되는 거고, 요 길이는 이제 뭐가 돼? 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 그래요? 어. 그럼 좌표가 나왔잖아. 뭐코마 뭐야? 일 대 루트 이 비니까 루트 이분의 일 곱해주면 되잖아. 그지? 루트 이분의 일 곱했더니 이 루트 육 곱하기 콤마 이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그러면 x좌표, y좌표의 곱이 사 곱하기 육, 이십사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이게 왜 곱을 구하라고 했냐면 꼭점이 꼭 일, 사분면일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삼, 사분면에 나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이것 때문에 이 곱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삼, 사분면이라면 이거 혹시 합을 구하라면 답이 몇 개야? 두 개예요. 이 문제가 합으로만 바뀌어도 답이 두 개야. 알겠어요? 왜? A라는 점이 어디 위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삼, 사분면 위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알겠어요? 너희들이 이런 부분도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알겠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있잖냐. 설명하다가 내가 이제 얘기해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학교 시험에 등장해요. 아, 진짜 좀 치사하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등장할 거야. 그리고 너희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고등수학 상하가 엄청나게 중요한 세대가 될 거예요. 너희 교육과정이 어떻게 바뀐지 얘기는 안 들어봤지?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선생님인 애들은 들은 얘기도 있을지도 몰라. 근데 이제 아무튼 고등수학 상하가 엄청나게 중요해질 수도 있어. 왜냐면 거기까지가 절대평가거든. 아, 아 상대평가거든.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가 너희가 상대평가야. 그리고 고이부터는 절대평가로 바뀌어요. 수능은 또 수학은 상대평가래. 뭐야? <laughs> 그걸 수학이 상대평가라네. 근데 뭐야? 말, 뭐, 뭔 말인지 모르겠지? 아무튼 그런다라고 하니까 너희들이 이제 어, 어떻게 준비하겠다라는 거는 고등수학 상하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몇 년도부터 절대평가?
너희 그 이 학년부터. 이 학년이 고일 들어가는 그 교육과정부터.
고일 때부터 절대평가되는 거예요.
아, 고일은 이제 상대평가, 고이는 절대평가. 이게 몇 년 동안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도 오 년은 갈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무조건 해당되는 일이에요. 오케이? 아, 나도, 나도 나름대로 그 준비하고 있지. 그것까지 교육과정이 바뀌면 신경을 곤두세우고 그 준비해요. 응. 교육, 이제 학원, 예. 갈림길이 달라지니까. 아무튼 응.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 행렬도 내가 이제 하 들어가기 전에 할지 아니면 하 끝나고 할지 고민하고 있어요. 교재가 나오면, 센 교재가 지금 안 나왔거든. 그러니까 좀 쉬운 바이블, 바이블 교재는 나왔어. 뭐 좀 쉬운 교재 나왔더라고. 개념물 이런 건 나왔더라고. 근데 안 나와서 조금 센 정도 난이도 있는 교재가 나온다면 바로 내가 이제 프린트 줘가지고 시작할게요. 오케이? 아니면 특강을 이제 이거 끝나고 바로 할 거예요. 그렇게 너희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일육 보자. 하 나갈 때부터 하는 굉장히 빨리 나갈 거야. 삼각형 에이비씨의 중점의 좌표가 아하, 에이비씨가 있는데 에이비, 비씨, 씨에이, 에이비씨 내 맴대로 했어. 이 다를지도 몰라요. 일, 이. 아, 여전히 다르네요. 오, 삼. 어, 위치는 아니야. 그냥 내 뒤죽박죽으로 표현이 돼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무게중심의 좌표는 A, B래. 이거 우리 했지? 뭐예요? 우리 했잖냐? 뭐야? 너 했었어, 개념 때. 같아요. 오케이? 응, 이거 같아. 그래서 이것은 같아요.
그러니까 무게중심 좌표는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나 이렇게 똑같은 비율로 떨어지는 값이잖냐? 이거나 어차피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이야. 근데 얘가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로 돼도 어차피 무게중심은 일치하겠습니다라는 거야. 무게중심이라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냐면, 봐봐. 저번에 얘기했듯이 우리가 삼각형이 있으면 이렇게 딱 놔뒀더니 얘가 평행을 이루면 무게중심이에요. 얘가 무게중심이야. 그래요? 떨굴 것 같이 생겼지? 어. 근데 얘를 똑같은 것만큼 다 이렇게 쪼가낸, 졸라낸 거야. 그럼 어차피 이 무게중심은 어떻게 됐어? 일정하게 유지가 되겠지. 이렇게 너희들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일정한 비율로 똑같이 잘라내면 무게중심은 일치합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얘의 무게중심은 일치하니까 구해봤더니 삼, 다 더했더니 십이, 사. 이렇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줄 수 있어요. 삼분의 에이비씨, 삼분의 에이비씨 구해주면 되지? 이건 내가 빠르게 계산해도 돼? 무게중심 계산하는 거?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 상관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야 돼. 다음 봅시다. 오, 두 문제만 끝나네. 문제 어렵거든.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 사실. 피, Q가 있는데 괜찮아? 안 다쳤어? 머리로 날아간 거 아니야? 아, 등에. 일일칠 보자. P가 삼, 칠, Q가 일, 일, R이 구, 삼이 돼요. 오, 같은 거리에 있다네. 같은 거리에 있대. 그러면 이거 뭐야? 그렇지. 피큐의 중점, B의 중점이 돼요. 그 다음에 이 큐알을 삼 등분 하는 거 중에 그럼 일 대 이로 내분된 점이 C야. 일 대 이로 내분된 점이 C. 이거의 무게중심의 좌표 구해주세요 라는 거지. 그러면은 얘도 이제 됐네. A는 뭐가 돼요? A는 이, 사. B는 육, 오. C는 삼분의 십일, 삼분의 구야? 삼분의 구라고? 오. 오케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무엇을 구해줄 수 있어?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줄 수 있어요. 이건 식으로 써야겠네. 삼분의 x값의 합 이 플러스 육 플러스 삼분의 십일 콤마 삼분의 y값의 합 음, 사 플러스 오 플러스 삼분의 오. 이게 a 플러스 b에다가 구를 각각 곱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구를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응. 팔, 삼, 이십사 플러스 십일.
구, 삼, 이십칠 플러스 오, 오십일, 십육, 육십칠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통분식이 싫을 때는 이렇게 각각을 곱해서 처리하는 방식이 있더라라는 거야. 어. 다음 봅시다. 이거 자체는 너희 앞에서 해봤다 사실. 이 식 써가지고 한번 해봤어. 근데 이게 나름대로 도형으로 나타내졌습니다 라는 건데, 제곱 제곱이 같다라는 것은 한번 생각을 해봐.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에다가 이십에다가 비피의 길이의 제곱이 같습니다 라는 거야. 피타고라스지 않냐? 그러니까 <coughs> A에서 <coughs> P가 있는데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은 비피의 제곱 플러스 이십이래. 아, 모르겠다. 나올 듯한데. 에이피의 제곱. 얘를 잘 나누면 될 것 같기도 하다. 그럼 식으로 쓰자. 모를 때는 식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Y축. 얘를 뭐? X축으로 놓아줄게요. 얘는 x, y고 얘 영, 영, A는 영, 십이에요. 에이피의 제곱했더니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십의 제곱이 돼요. 마이너스 비피의 길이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돼요. 얘가 이십이 돼요. 오 엑스제곱 y제곱 사라지는 거 보여? 마이너스 이십 와이 플러스 백은 이십이 돼요. 이항시켜서 y는 구해봤더니 사예요. y는 뭐라고? 사. 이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부에 있는 거니까 몇 번이야? 일 번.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